서양 사람들은 고도 비만이 되면서 아주 내장 비만이 심해지고 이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면서 당뇨가 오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른 비만 환자들 쪽에서 당뇨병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를 좀 따져보자면요, 이 한국인들이 유독 약을 드시더라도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을 하시면은요, 당뇨 환자가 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당뇨를 극복하고 예방하는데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은요, 바로 먹는 것입니다. 제일 좋은 음식 딱 세 가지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최근 그 당뇨병 학회에서 나온 이제 연구를 보면요, 통계상에서 보면 당뇨병 환자가 정말 급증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급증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좀 따져보자면요, 첫 번째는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에요. 한국인들의 디엔에이가 췌장도 좀 작게 태어났고 고봉밥을 먹고 살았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의 중독이 약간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유전적인 그리고 체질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나라에는요 마른 비만 환자가 상당히 많아요. 서양 사람들은 고도 비만이 되면서 아주 내장 비만이 심해지고 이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면서 췌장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가 돼서 당뇨가 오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육이 부족하고 혈당을 근육에서 흡수를 못하니까 췌장이 또 일을 많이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마른 비만 환자들 쪽에서 당뇨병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른 비만이 많다는 것도 우리나라에서 독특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식습관의 변화예요. 우리의 식생활이 아주 서구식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가 예전에 먹던 된장찌개에 계란 후라이를 먹는 이런 아침 식사가 훨씬 더 건강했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들 속에 정제된 탄수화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우리 한국인들은요 너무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와 또 음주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젊은 층에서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다 같이 나가서 회식을 하고 이런 것들이 아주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달리 당뇨로 갈 수 있는 환경들이 아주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췌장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작아요. 같은 호모사피엔스인데 왜 우리가 췌장이 작아요? 이거에 약간 역사적인 다른 이런 환경 때문에 그런 것인데, 같은 체구의 동서양인을 비교를 해봤더니요, 체구가 같더라도 동양인이 서양인에 비해서 췌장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동양인들 중에서도 이 한국인들이 유독 췌장 크기가 작아요. 췌장이 기능을 하려면 기름기가 많이 껴있질 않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서양인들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가 기름기가 또 많이 껴있어요. 그래서 췌장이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 서양인들보다 적은 거예요. 혈당이 올라갔을 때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을 끌어내려서 세포로 들어가게 하는 기능을 하는 기관인데, 췌장이 작다는 것은 결국은 혈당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말이에요. 또 하나는 뇌라든지 근육 같은 경우는 쓰면 쓸수록 강화되는 조직이에요. 하지만 췌장은요, 쓰면 쓸수록 고갈되는 조직이에요. 그래서 정말 걱정되는 게 뭐냐면요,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 탕후루라든지 마라탕 이런 것들 열풍이 불면서 단맛 나는 것들을 정제된 탄수화물 먹으면 어렸을 때부터 췌장들이 일을 많이 해야 돼요. 결국은 한정되어 있는 췌장 조직이 일을 다 해버리면요, 사십, 오십 대가 돼서 췌장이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 당뇨병이에요.
당뇨약이 아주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약을 먹더라도요, 내 생활 습관이 엉망이 돼버리면요, 약물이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한계가 이루어지고요, 약물은 점점점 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약을 드시더라도 적극적인 생활 습관 개선을 하시면은요, 당뇨 환자가 아주 조절이 잘 돼서 당뇨 전 단계로 가서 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 환자가 정상인으로 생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요, 혈관 합병증, 신경합병증 이런 거 합병증을 멀리 하면서 우리가 건강하게도 오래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약이 아주 좋아졌지만 기본은 생활습관 교정이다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고요. 식습관 개선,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장 지방을 잘 빼는 이런 생활습관을 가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당뇨를 극복하고 예방하는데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은요, 바로 먹는 것입니다. 운동도 중요하고 수면도 중요하고 스트레스 줄이는 것도 중요한데요, 결국은 먹는 게 일 번이에요. 당뇨병이 일단 딱 걸리면은요, 먹는 게 제한이 딱 걸리게 돼요. 그러면은 정말 삶에 낙이 없다, 우울해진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식생활 교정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식생활 교정 중에서도 맛있게 또 풍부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제일 좋은 음식 딱 세 가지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당뇨에 제일 좋은 음식 첫 번째는요, 계란이에요. 두말할 나위 없이 최고의 음식입니다. 완전 식품이라고 하죠. 완전 식품은 한 가지 음식 속에 모든 영양소가 다 있는 이런 음식을 말해요. 계란을 당뇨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당 성분이 없습니다. 계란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아주 많아요. 운동을 해도 근육을 많이 늘릴 수가 있고요. 근육을 늘리면 결국은 혈당 조절이 잘 되죠. 단백질은요, 혈당을 아주 미미하게 올릴 수는 있지만 정제된 탄수화물처럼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계란 노른자와 계란 흰자를 포함해서 콜레스테롤이 아주 심각하게 높지 않은 분이라면 두 개 정도는 저는 충분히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리는 음식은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예요. 그릭 요거트는요, 그리스를 비롯한 지중해 연안에서 전통적으로 먹던 요거트입니다. 우유를 오랫동안 놔두게 되면 유청이 분리가 돼요. 유청은요, 위에 떠 있는 맑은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 유당이 들어있고 한데 이 부분을 덜어내고 꾸덕꾸덕한 부분만 다시 끓여서 여기다가 유산균을 넣어서 만든 게 그릭 요거트예요. 그릭 요거트 드셔보신 분 아시겠지만 꾸덕꾸덕하잖아요. 아주 좋은 유단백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 속에도 유당이라는 게 일부 들어있긴 해요. 그런데 유당을 아주 극도로 억제할 수가 있어요. 탄수화물 함량을 십 그램 이하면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하고 오 그램 이하면은 아주 최고의 음식이라고 얘기를 저는 하는데, 무가당, 무첨가 그릭 요거트를 잘 고르신다면 오 그램 이하짜리 그릭 요거트를 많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릭 요거트가 당뇨 환자한테 좋은 이유는요, 혈당을 올리지 않고요. 그리고 아주 좋은 양질의 유단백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또 장 속에 들어가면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아주 배변도 편하게 해주죠. 위도 보호한다는 이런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라든지 당이 많지 않은 이런 야채라든지 무가당 크래커라든지 이런 것들에다가 찍어 먹거나 토핑으로 얹어서 이제 비벼 먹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도 오늘 아침에는 사과, 토마토 이런 거에다가 그릭 요거트를 덜어서 비벼가지고 먹고 나왔는데요. 그릭 요거트는 많은 요리에 적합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제가 추천드리는 음식은요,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최고의 섬유질입니다. 이 섬유질은요, 혈당 수준을 천천히 올리게 하는 완충제로서 역할을 합니다. 장내에 들어가서는요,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장내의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죠. 그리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식욕을 억제해주는 이런 역할도 해요. 이 양배추 속에는요, 비타민 유라는 것도 들어있는데 얘는요, 위궤양같이 출혈을 막을 수 있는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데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양배추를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말씀드렸던 그릭 요거트에다 찍어 드시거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제일 많이 먹는 음식이 계란 옆에 삶아 놓고요, 양배추에다가 또 그릭 요거트를 발라서 먹고 나가거든요. 이런 거 아주 좋은 식단이니까 이렇게 적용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정말 식전에 최고로 치는 음식은 섬유질이에요. 섬유질은요, 예전에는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우, 이거 씹어서 질기기만 하고 우리 몸에 영양소도 아니고 이렇게 생각했죠. 섬유질은 이제는 하나의 당당한 영양소가 됐어요. 정제된 탄수화물이 혈당을 빨리 올리는 이유는요, 미세하게 갈면서 섬유질이 다 파괴되기 때문이에요. 그럼 혈당 수준이 아주 빨리 올라가게 되는데 이 섬유질이 그만큼 혈당을 잡아내리는데 아주 효과가 큽니다. 섬유질을 먼저 먹고서 나중에 탄수화물을 먹으면요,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것보다 혈당 수준을 천천히 올려요. 그래서 거꾸로 식사법이라 그래서 섬유질 먼저 먹고 단백질 지방을 그 다음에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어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섬유질은 포만감이 아주 많죠. 식욕을 억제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그래서 섬유질은 정말 쓸데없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당뇨에 있어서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사를 하기 전에 섬유질부터 먼저 먹고 식사를 하신다면 당뇨 환자에게 최고의 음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 제가 말씀드리자면요, 최고 좋은 것은요, 통곡류로서 귀리라든지 현미, 보리 같은 것들이에요. 얘들은 곡류이면서도요, 섬유질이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 추천드리는 것은요, 브로콜리예요. 데쳐 먹거나 생으로 먹거나 해서 브로콜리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콩류예요. 정말 좋은 다이어트 음식이자 당뇨 음식이에요. 그래서 콩 자체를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요즘에 낫또 같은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부라든지 비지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요. 무가당 두유 같은 것들도 있죠. 콩을 이용해서 섬유질을 많이 섭취하시면 좋겠어요. 콩은 정말 우리하고 친숙한 음식이기 때문에 섬유질을 얻기에 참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아보카도도 제가 많이 추천드려요. 정말 좋은 불포화 지방산도 많이 있는데 여기에 섬유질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아보카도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먹으면 너무 배불러요. 포만감도 많을 뿐더러 불포화 지방산도 너무 많이 먹게 되고 칼로리를 너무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아보카도는 이제 소량만 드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블루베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아주 섬유질이 많죠. 버섯에도 섬유질이 상당히 많아요. 산에서 나는 스테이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단백질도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다 비타민 D까지 많아요. 당뇨 환자들이 반드시 피해야 될 음식 하면은 그냥 다들 아시다시피 정제된 탄수화물이에요. 빵, 떡, 면, 과자, 그리고 백미, 아주 액상 과당들 이런 것들은요, 혈당 수준을 정말 빨리 올리거든요. 이렇게 당뇨 환자한테는 정말 적입니다. 두 번째는요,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들 피하라고 말씀드려요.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을 드시면 혈관이 점점점 좁아진단 말이에요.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이 튀긴 음식들 주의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과일 주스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액상과당이 들거나 과일 주스 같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당뇨 환자한테 건강해 보일 것 같기도 한데라고 생각하셔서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먹는 과일과 주스로 갈아서 먹는 과일 정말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자몽이라든지 아보카도, 블루베리 같은 과일은 좋은 과일이에요. 그런데 단맛이 너무 많은 과일들 있죠. 바나나라든지 수박 같은 음식들이요. 이런 음식들을 갈아서 먹게 되면요, 혈당 수준을 어마어마하게 빨리 높입니다. 제일 나쁜 것은 말린 과일이요. 콤팩트한 용량 속에서 혈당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여건을 아주 잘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과일도 아주 단맛이 강한 과일들은 절대 안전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꼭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습관과 같이 하면 좋은 습관, 딱 한 가지만 고르라 그러면 저는 식후 걷기라고 말씀드려요. 전 다이어트 환자에게도 걷기를 권하고요, 당뇨 환자한테도 많이 걷기를 권하는데요. 식사 후에는 우리는 탄수화물을 먹기 때문에 혈당 수준은 천천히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혈당 수준을 올라가는 걸 딱 잡아주는 게 걷기입니다. 우리 몸에 작은 근육만 움직여줘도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식후에는요, 쉬지 마시고 바로 걸으세요. 식후에 걸어야지 하고서 티비 보다가 영화 보다가 잠깐 잠이 들거나 걸을 시간을 놓쳐버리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절대 쉬지 마시고 재활용을 한다든지 이렇게 집안 청소를 한다든지 조금 하시다가 동네 나가서 한 바퀴 걷고 오세요. 많은 연구에서 식사 직후에 걷는 게 상당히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식사 직후에 걸으면 배가 아픈데 어떻게 걸어요, 소화 안 돼요 이런 분들 계시는데, 실제로 식사 직후에 배가 안 아플 정도로 어슬렁 어슬렁 걷는다고 절대 소화가 안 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어슬렁어슬렁 걷다가 배가 안 아프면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속보로 좀 걸으시고 등에 땀이 날 정도로 걸으시면 좋아요. 제가 식후 걷기 운동에서 원칙으로 정하는 건요, 하루 세 번 식사 직후에는 걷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중에서도 저녁 식후에 걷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마치고 집에 와서 보상으로 많은 음식을 먹게 되고요, 또 쉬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혈당 수준이 아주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녁 식사 직후에는 많이 걸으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최소 삼십 분 정도 걸으실 거를 저는 권장을 드려요. 더 여력이 되시면요, 한 시간 정도 걸으셔도 돼요. 그런데 삼십 분 정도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그 정도 걸으셔야 혈당 수준이 올라갔다가 쭉 이제 수평을 이룹니다. 조금만 걷다가 멈추잖아요. 다시 올라가요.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는요, 장기간 지속 가능하게 나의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내가 건강검진했는데 당뇨 환자라고 딱 지적을 받았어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그래서 한두 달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고 막 먹는 것도 쫄쫄 굶고 하다가 나중에 아 이거 나 못하겠네, 약 먹고 말지, 이렇게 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는 순간부터 경각심을 가지시고요. 또 당뇨 환자라고 진단을 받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나의 생활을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운동하시고 식생활 개선하시고 내장 지방을 조절하신다면 당뇨를 진단받으셨더라도 당뇨약을 점점점 줄여갈 수가 있고요. 당뇨 전 단계 환자는 정상으로 돌려갈 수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내 혈당을 관리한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꾸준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